이십일 세기 현재죠. 어, 경제 현실, 전망, 그리고 우리의 마음가짐에 대해서 생각해 보자 합니다. 오늘 먼저 그, 어, 개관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, 어, 이십일 세기 사 차 산업혁명, Fourth Industrial Revolution을 맞아가지고 어마어마한 그 변화가 일어나고 있죠. 그, 어, 생산활동, 생산성, 생산력이 막 그 어마어마하게 그 증가하고 있다고 할까요? 어, 우리가 뭐 금방 알 수 있는 게 이 영상산업, 어, 뭐 영화, 뭐, 어, 이런 쪽에 막 그 비디오물들이 뭐 이 유튜브를 비롯해서 그, 어, 영화 뭐 최근에 뭐 넷플릭스 통해서 뭐 우리나라 그, 어, 연속극인가요? 칠 회에 걸쳐서 그 오징어 게임, 스퀴드 게임이라는 뭐 그, 어, 영상물이 막 전 세계에서 그 그야말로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다고 하는데, 어, 어마어마한 그, 어, 뭐 영상, 뭐 그 밖에 전자제품, 자동차, 뭐 그, 특히 뭐 그 건물, 주택, 뭐 오피스, 뭐 어마어마하게 옛날에 한 뭐 백 년 전에 그, 어, 그 백 명이 뭐 한 석 달을 걸쳐서 그 열심히 일해서 막 그 삼 층 집을 <laughs> 졌다면 지금은, 어, 백 명이 석 달 건설 쪽에 붙어 있으면은 한 삼천 세대를 지을 거요. 그러니까 뭐 백 년 전보다도, 어, 생산성이, 산업 생산성이 백 배, 천 배, 뭐 만 배. 특히 영상물이야 뭐 그거 찍어가지고 돌리면 되는 거니까, 그, 에, 만약에 뭐, 이 일억 명이 보면 일억 배 <laughs> 생산 그런 그 효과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그, 에, 물건들이 생산되면서 또 그것을 소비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. 소비 안 하면은, 어, 생산 활동이 스톱되고, 그러면, 어, 그 불황이 오고 실업자가 양산되고 그런 <laughs> 결과가 되지 않습니까? 그러면서 그 소비, 예, 한마디로 뭐 이십일 세기, 특히 뭐 이십 세기 후반부부터 이 차 대전 뒤부터 소비가 미덕이다 뭐 그러지 않습니까? 어, 소비를 해줘야 생산활동이 일어나고 계속해서 그 고용이 유지가 되고 그 사람들이 먹고 살 수 있으니까, 예, 저축보다 소비가 미덕이다 뭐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.
에, 그러면서 막 또 이, 이 결국은 소비가 되기 위해서는 케인즈 이론에 의하면 유효수요, 어, 정부 재정 확대를 통해서 뭐 돈을 돌게, 에, 할 때 결국은 소비가 될 수 있는 거고, 에, 밀튼 프리드만 통화주의자들도 결국은 그, 어, 생산되는 생산량, 국가 일국의 일 년 생산량 지디피 아닙니까? 지디피에 플러스 알파 통화량을 증가를 시켜줘야, 에, 그 지나친 인플레이션도 없고 불황도 없어진다. 뭐 그러니까 결국은, 에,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죠. 에, 라면 백 원짜리 만 개를 만드는데 그럼 백만 원어치인가요? 그 돈이 백만 원, 에, 있었다. 그러면 뭐 그 백 원짜리 라면, 에, 만 개가, 에, 팔릴까요? 그, 에, 이렇게 되겠죠. 그런데 이제, 어, 그 다음에 라면 공장을 증설해서, 어, 라면을 그 이만 개를 만들었다. 그런데, 에, 돈은 여전히 백만 원밖에 없다. 그러면 라면 하나가 오십 원이 되니까 그, 어, 결국은 라면 공장 하는 사람들이 라면 공장을 스톱할 수밖에 없다. 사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, 라면이 어마어마하게 싸졌네. 그런데 돈 가치가 굉장히 많아졌네. 작년에는 라면 그 백 원 한 봉지밖에 못 사는데 금년은 두 봉지 사네. 그러니까 돈을 안 쓰려고 들고, 그 디플레이션 이게 더 큰, 큰 불황의 원인이 되는 거죠. 그, 에, 세계 대공황도 디플레이션. 최근에 일본의 그 잃어버린 이십 년 경제 불황도 디플레이션의 문제였죠. 어, 디플레이션이 인플레이션보다 더, 에, 문제가 되는 거죠. 생산활동이 스톱되고 소비도 그, 어, 멈칫멈칫하게 되니까. 그래서, 어, 라면이 작년에 만 개 만들다가 금년에 이만 개 만들었으면 백만 원, 음, 통화량을 백만 원을 더 돈을 만들어 가지고 이백만 원이 되면 결국은, 에, 라면이 백 원씩 그 계속 팔릴 것이다. 에, 그런데, 에, 에, 하여튼 그, 어, 한 삼백만 원 정도 동, 통화량을 늘리면은, 어, 라면이 백 원이라면은, 아, 그, 그 돈은 많이 도는데, 에, 라면은 여전히 싸니까 사람들이 더 많이 사게 되고, 그, 어, 그 라면 공장장도, 아, 내년에는 더 많이 만들어야 되겠다. 아, 내년에는 삼만 개쯤 만들어야 되겠다. 이런 그, 에, 인플레이션 에, expectation, 기대 심리가 있어야 결국은 자꾸 산업이 <laughs> 활발하게 돌아가고 소비도 되고 사람들 살기도 행복하고 이런 현실입니다. 그러면서 이제 돈이 자꾸 쌓이게 되는 측면이 있잖아요. 그 공장장이 이제 돈을 벌어가지고 그, 에, 돈을 쌓아놓을 수도 있고, 또 직원들도 이제 돈을 잘 버니까 쌓아놓을 수 있고, 그러니까 그거를 결국은 에, 그 부동산이라든가 주식에 투자를 하면서 버블이 생길 수 있는 그런 그 문제가 있는 게 현실입니다. 에, 그런데 여하튼 그, 에, 경제는 돌아가야 결국은, 에, 그 사람들이 경제활동에 참여하면서 보람 있게 <laughs> 사는 거죠. <laughs> 뭔가, 어, 생산활동에 참여하고, 어, 월급을 받고, 어, 그 산업활동에 참여하고, 아, 그리고 이윤을 남기고, 그래야 사는 맛이 나는 그런 측면이 있는 게 분명하잖아요. 그, 그렇지, 그냥 뭐 실업급여, 어, 연금 받아가지고 그냥 뭐 살아도 이거 뭐 그, 그렇게 행복하다고 하겠습니까? 그 공산주의식으로 그냥 뭐 고용보장은 뭐 국가가, 어, 그 보장해주고, 그 국가에서 그 적당히 분배를 해주고, 그렇게 돼도 결국은 근로의욕과 생산성이 저하가 돼가지고 경제가, 어, 굉장히 안 좋게 된다는 게 이제 그 구소련이 붕괴하기 이전에 소련 경제 현실이었죠. 그래서 하여튼 뭐 결국은, 에, 돈을 막 돌리고 돈이 막 쌓이고 <laughs> 그러면서 막 그, 에, 빈익빈 부익부 현상도 일어나고 빈부의 양극화 현상도 일어나고 이런 그, 에, 지금 현실이 아닙니까? 그러면서 하여튼 뭐, 어, 참 그, 뭐 경제활동이 너무 어마어마해지고 비중이 커지다 보니까 완전히 그 사람들이 경제에 예속되는 그, 음, 현상이 이, 그 심화되고 있다 할까요? 완전히 그, 어, 물질 만능주의, 황금 만능주의에 빠져서, 아, 참 그 돈을 벌기 위해서, 아, 막 그 이 뛰고 저리 뛰고 하다가 실패한 사람들이 또 생기고, 아, 그 사람들이 결국은 오징어 게임에 참여해가지고 비참한 그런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게 오징어 게임. 에, 제가 이제 넷플릭스를 우리 후배가 그 공유하도록 해줘가지고 오징어 게임을 세 번째까지 봤는데, 아, 그 가상현실이죠. 일종의 그 게임하는 현실, 그 목숨 걸고 돈을 그 버는 가상현실 세계인데, 일종의 가상현실 세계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그 현실이 생지옥이니까 그 목숨 걸고 돈 버는 그 지옥의 세계에 아수라장에 뛰어드는 그런 그 풍자한 그 오징어 게임이란 그 영상물인데, 아, 참 그, 이 돈이 우리 모든 걸 좌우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돈에 목을 매는 그런 걸 잘 풍자해주고 있다 할까요? 아, 그런데 과연 우리 인간들이 이렇게 그 돈의 노예 내지는 경제 동물이라고, economic animal이라고 하는 일본 사람들은 <laughs> 하여튼 뭐 경제 동물이 되어서 어, 사는 게 그렇게 행복한, 또 그렇게 행복한 것도 아니잖아요. 어, 그게 잘 돌아갈 때는 행복할까요? 어, 그러다가 잘 안 돌아갈 것 같으면 또 불행, 불안해지고 불행해지고 그런 게 또 인간인데, 아, 그래서 이, 어, 이 경제 현실을 외면할 수도 없고, 그 완전히 탈출할 수도 없고, 에, 그 뭐 성직자라고 해서 뭐 스님이라고 해가지고 뭐 신부님이라고 해가지고 그 경제 현실을 외면하고 탈출할 수 있을까요? 뭐 훨씬 많이 그 그렇게 하겠지만은, 어, 그분들이 또 그 사대 부중이라고 할까요? 중생을 구제하고, 신부님들도 우리 그 저는 이제 목사로서도 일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성도들, 일반 그 교우들이 어떤 현실 속에 살고 있는가를 알면서 스님 노릇을 하고 신부 노릇, 목사 노릇을 해야 되는 것이지, 그 무조건 초연해 가지고 뭐, 그 무조건 하늘나라만 바라보고 사셔 뭐 이렇게 <laughs> 돼서야 그, 어, 종교 활동이 그 공중누각 그 구름에 떠버리는 그런 그, 에, 결과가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, 에, 하여튼 뭐, 그 철, 절대로 그 최고의 진리를 전제로 해서 우리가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최고의 진리, 아, 예수님의 가르침을 전제로 해서 우리가 살아야 되겠죠. 아, 보물을 하늘에 쌓읍시다. 그, 이 땅에서 가난한 자들을 도와주는 것은 하늘나라 은행에 저금하는 것입니다. 예, 하나님이 이자를 후히 쳐서 갚아주실 것입니다. 물론 그 죽은 다음에 천국에서 갚아주시겠지만 이 땅에서도 어, 가난한 사람을 돌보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어, 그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게 하겠습니까? 이게 이제 그 성경에서 여기저기서 가르치는 거죠. 구제를 좋아하는 사람이 풍족하게 된다. 남을 윤택하게 하는 사람은 윤택하게 된다. 이게 이제 잠언 말씀이고, 우리 주님께서 아, 그 주는 삶을 살아라. 주라. 그럼 돌려주리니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안겨주리라. 그래서 예수께서 우리를 가난하게 되시면 그의 가난하심을 인하여 우리를 부요케 하려 하십니다. 뭐 이런 말씀도 있고. 그래서 우리가 이 그 경제 현실을 바라보면서 이 결국은 이러한 그 무한한 자유경쟁 체제에서 낙오한 사람들을 어떻게 도와줄 것인가, 이것을 그 또 종교 지도자들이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서 잘 도와줄 때 종교가 더 파워가 있고 그 사람들에게 빛이 되고 그 소금이 되는 그런 종교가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하여튼 그 이십일 세기 경제를 생각하기 위해서는 우선 뭐 이십 세기 후반부 이 차 대전 이후의 경제 현실과 경제 사상, 경제 철학들을 살펴봐야 되겠죠. 근데 결국은 그 케인지안의 그 정부 개입, 재정 지출을 통해서 유효 수요를 확장하고 그래서 어, 경제를 활황으로 이끌어야 된다. 이런 그 케인지안의 정책에 따라서 이 차 대전 후 한 전반기 이십오 년 정도는 케인지안들이 그 주도했습니다. 이, 그러면서 재정을 확대하면서 정부가 크게 되고 큰 정부가 되고 일부 그, 이, 이 기관 산업들을 국유, 국영, 국유, 국영기업화, 공기업화하고, 어, 그리고 복지를 그 뭐 대표적인 영국의 이제 요람에서 무덤까지 복지를 확장하고, 어, 그리고 어, 노동자들을 위해서 최저임금을 정하고 또 노동자 활동을 보장하고, 어, 해고가 잘 안 할 수 없도록 해고의 자유를 제한하고, 이런 가운데 에, 전반기가 이, 이, 이 차 대전 후 이십오 년이 지났습니다. 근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? 아, 그, 어, 사람들이 그 복지 고용보장 가운데에서 안주하고 근로의욕과 생산성이 저하되면서 여러 가지 폐단이 생기고, 에, 그 큰 정부, 어, 정부, 어, 여러 가지 뭐 규제, 개입이 확대되면서 막 그 비효율이 드러나고 또 부정부패도 문제가 생기고, 그런 상황에서 어, 신자유주의자들이 일어나가지고, 아, 이, 그 자유경쟁을 최대화해야 된다. 그러할 때 그 근로의욕 생산성이 높아지고 경제가 막 돌아가고, 그래서 사람들이 살만한 세상이 되는 것이다. 어, 평등한 사, 사회를 지향하면은 어, 평등도 자유도 다 잃어버린다. 에, 공산주의 사회가 그렇지 않습니까? 에, 그 자유를, 그 인간이 존재하는 이유는 자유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 아니냐? 맞는 것 같죠. 그게 그 밀턴 프리드만이, 아, 자유야말로 최고의 가치다, 최고의 덕목이다. 그 자유, 그 로운 경제 활동, 자유 경쟁을 보장해야 된다. 그러기 위해서는 어, 작은 정부, 감세, 복지 축소, 어, 그리고 어, 기업의 사기업화, 민영화, 아, 그리고 해고의 자유, 뭐 이런 에, 기업 활동을 최대한으로 규제를 풀어주는 그런 그 신자유주의적 정책을 펼쳐야 된다. 그래가지고 이 영국의 대처, 미국의 레이건, 뭐 이런 사람들이 그 신자유주의를 그 받아들여 가지고, 아, 그 병이 그 치유되고, 그리고 이제 에, 그 에, 에, 신자유주의 정책을 영국의 노동당의 토니 블레어, 미국 민주당의 빌 클린턴도 이어받아 가지고 그 신자유주의, 아, 결국은 이, 예, 어떻게 보면은 그 복지를 강조하고 그 노동 그 자들의 고용을 보장하고 이 기업을 국유화, 공기업화하는 건 일종의 그 공산주의 비슷한 시스템이 돼가지고, 공산주의가 결국은 막 그 노동 근로의욕 저하, 생산성 저하, 비효율을 결과해서 소련이 그 붕괴했듯이, 어, 그 자유주의, 자본주의 진영도 그런 결과가 되는구나, 이런 거를 그 체험했다고 할까요? 그래서 어, 결국은 지금은 그 어, 보수나 진보나, 그러니까 영국에서는 노동당이나 보수당이나, 에, 미국에서는 공화당이나 뭐 민주당이나 다 이 신자유주의적으로 가야 된다. 에, 이거에 대해서는 다 그, 그 뭐랄까요? 그, 어, 정치하는 사람들, 경제인들도 그거는 아주 그 공부가 잘 돼 있는 상황이라고 할까요? 그러니까, 에, 이, 저는 그, 에, 좀 이따 이제 두 번째로 리먼 브라더스 사태를 해서 비롯된 그, 어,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. 그 금융위기 이후에 그게 이제 신자유주의 때문에 생긴 건 사실이거든요. 그래가지고, 어, 이천팔 년 이후에는 신자유주의가 쇠퇴하고, 아, 밀턴 프리드만은 더 이상 끝이다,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, 그런데 전 그렇진 않다. 에, 이 이십 세기 후반부 이 차 대전 뒤에 이 경험한 그런 그 일들이, 에, 결국은 자유경쟁을 그 강조하는 쪽으로 그 신자유주의적인 정책을 펴는 것이 맞다. 그렇지만은 기업의 사회적 책임도 강조하고 그 지나친 그 자유방임보다는 조금씩 규제도 해야 되겠다. 이런 정도가 된 것 같습니다. 아, 여하튼 그, 어, 이 자유경쟁을 강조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이고 신자유주의적인 그런 큰 흐름 가운데 우리가 있다. 아, 이, 이, 근데 그 폐단은 이제 빈부격차가 커지고, 어, 빈익빈 부익부 이런 게 생기는 문제인데, 그 폐단을, 에, 어떻게 시정할 것인가, 여기까지도, 어, 그, 어, 뭐, 뭔가 그 정치 철학자들, 경제 사상가들, 경제학자들이, 에, 해법을 제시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아닌가, 어, 생각합니다만, 그래도 해답은 역시, 에, 우리 주님 말씀, 예수님 복음 진리대로, 아, 그 서로 사랑하고, 어, 가진 사람들이 그, 에, 좀 베풀고, 어, 그래서, 에, 그 디모데 전서 육 장에 사도 바울이 그러잖아요. 야, 우리가 이 세상에 올 때 아무것도 가지고 오는 것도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할 것이다. 그러니 부한 자들은 에, 나눠주기를 좋아하고 선한 사업에 힘쓰도록 하라. 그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해 좋은 그 터를 쌓게 될 것이다. 우리 주님도 늘, 아, 너들 그 가난한 자들, 장애인들 돌봐라. 그러면 그 나중에 결국은 그것이 너에게 천국에서 그 행복을 누리는 근거가 될 것이다. 뭐 이런 그 전제하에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